오 미터.
안녕하세요 여러분, 깜치입니다. 오늘 다시 지난번에 목줄 오 줄을 잘라 먹은 녀석을 얼굴을 보기 위해서 그 포인트에 다시 왔는데, 아, 사실은 저희가 어제 오후에 왔어요. 오후에 왔는데 낚시를 못하고 너울이 너무 심해서. 근데 오늘, 오늘 지금 이곳에 도착했는데, 와, 너울이 장난 아닙니다. 오늘도 지금 그래서 저희 포인트가 저 앞인데 원래는 저기까지 도달을 못하고 저쪽엔 지금 너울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가지고 저기까지 못하고 배를 좀 안쪽으로 댔는데, 야, 여기까지 오는 동안만 해도 죽는 줄 알았습니다. 궁뎅이가 삼십 센티미터 이상 붕 떴다 떨어지는, 야, 오늘 너울이 심하네. 아, 앞에서 출발할 때는 괜찮았는데 여기 오니까 그러네요. 아, 참, 뭐 이러면 참 많이 힘들어지는데 일단 낚시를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저희가 주-, 밑밥을 요번엔 준비를 해왔는데 어분을 믹서기에 갈았습니다. 여기서 파는 어분이 동글동글 굵어가지고 믹서기로 갈았고, 지금 믹서기에 갈은 게 어분하고 요거 저희 건빵, 아, 한국마트 갔더니 보리건빵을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 보리건빵을 갈아가지고 지금 밑밥을 개고 있습니다. 새우도 좀 여기서 커가지고 새우도 좀 갈았어요. 살짝 살짝. 그래가지고 지금 밑밥을, 네, 여러분, 거기 저희가 지금 포인트를 이동하고 있어요. 아, 첫 번째 그 목줄 잘라 먹었던 그 포인트는 너울도 심하고 조류가 너무 셉니다. 너무 세가지고 도저히 낚시가 안 돼가지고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포인트를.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 앞에 저 고뿌리로 가보고 싶어요. 저, 저쪽 한번 가봐서 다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보시면 지금 잔챙이가 엄청 많아요. 아이고, 잔챙이가 너무 많고 너울은 없어서 낚시는 할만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물도 아주 서서히 가고 있는데 굉장히 느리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첫 번째 캐스팅을 해서 담궈봤는데 한번 찌가 보이실란가 모르겠네요. 이게 카메라가 줌이 안 돼가지고, 아이고 이런 참 장비도 사야지 살 것도 많고 낚시는 잘 안 되고 참 힘드네요. 그래도 오늘 여기서 새로운 포인트니까 한번 도전을 해봐가지고 좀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으면 좋겠는데 좀 여러 가지로 조금 오늘 뭐 여건이 좀 안 맞네요. 자, 여러분, 저희가 지금 포인트를 이동해 가지고 왔는데, 와, 드디어 걸어냈습니다. 아, 우리 칭치프로님 뭘 잡았을까요 과연? 아, 뭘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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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요? 이야, 이거 뭐야? 야, 너 뭐니? 얘야, 너 얼굴 좀 봐봐. 어이구, 이거 뭐야? 쥐치네, 쥐치. 쥐치같이 생겼네. 아유, 야, 씨알 좋네. 그거 조심해요. 밑에 침 있어요. 밑에, 밑에 침 쏘이면은 한 시간 반, 두 시간 무지하게 아파요. 무지하게 아파요.
아, 좋다. 씨알 좋다, 이거. 야, 우리 충치프로님 기분 어떻습니까? 한마디. 아, 야, 이, 멋져 불어. 이 쥐치가 이렇게 큰 거 처음 봐요. 와. 우리 충치프로님 한 마리 더 올렸습니다. 근데 와, 이거 사이즈 기가 막히네, 이거. 아, 한번 봐보세요. 이거 밑에 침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이 지느러미 바로 밑에 침이 있어가지고 어제 제가 한 방 쏘여가지고 한 두, 두 시간 가까이 어, 정말 아팠어요. 근데 이 사이즈가 굉장히 좋네요. 이거는 한 삼십 넘겠어요. 아이고, 우리 충치프로님 또 한수 하셨네요. 야, 이거 뭐 계속 쥐치만 잡고 있어요. 저같이 그 아까 병어랑 똑같이 생긴 뭐 줄전기랑 줄전갱이야 뭐야 그렇다는데, 야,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지, 발로 밟아야 돼요. 지금 우리 선장 네 방 쏘였고, 우리 충치프로님 한 방 쏘였고, 저는 어제 쏘여봐서 오늘 안 쏘이죠. <laughs> 쏘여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laughs> 겁나 아프죠? <laughs> 겁나 아프다니까요. 한 시간 이상 갑니다 이게. 야, 요거 오늘 잘 먹어야겠네 요거. 아이고, 오늘 끝내줍니다. 잘합니다, 잘해. 자, 여러분 지금 아, 열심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쥐치같이 생겼는데 쥐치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긴 뭐 비슷한 어종을 그냥 우리가 한국에서 본 거랑 비슷한 어종을 그렇게 칭할게요. 뭐 이름을 모르니까. 근데 지금 쥐치같이 생긴 게 굉장히 많아요. 지금 그걸 잡아내고 있는데 잡기도 많이 잡았습니다. 많이 잡았는데 이따 그 조황을 보여드릴 거고요. 저희가 이 영상을 촬영을 못 해가지고, 아, 이거 배에다가 어떻게 카메라를 고정시킬 수도 없고 배가 너무 좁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제 채비는 지금 이렇게 비지에 지금 어, 봉돌을, 비봉돌 두 개 달았고요. 바람이 세가지고 지금 바람이 굉장히 셉니다. 바람이 세가지고 어, 봉돌을 두 개를 달았는데도 좀 가라앉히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 이 쥐치들이, 얘들이 지금 상층부부터 저 바닥층까지 전부 뭐 상하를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유영을 하고 있는데, 어, 그 와중에 지금 이제 병어같이 닮는 거를 하나, 한 마리 제가 잡았는데, 오, 옆에서 또 충치프로 또 걸었어, 또 걸었어. 아이고, 이건 뭐 걸면 뭐해, 걸면 뭐해. 예, 예, 이게 쥐치같이 생겼는데 지금 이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근데 요게 등지느러미도 그 바늘이 있고 침같이, 그 다음에 밑에 지느러미에도 침이 있어서 한번 쏘이면 어, 꽤 아파요. 한 시간 넘게 갑니다, 통증이. 그래서 지금 저걸 조심히 해야 되는데 뺄 때, 예, 아, 이렇게 우리가 지금 잡기 많이 잡았습니다. 오늘 아주 많이 잡았어요.
네, 여기 지금 바다만 이렇게 바라봐도 참 풍경이 너무 예뻐요. 바람 좀 부는데 저 산에다 누가 이렇게 불을 질렀는지 모르겠습니다. 참 이런 짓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이 캄보디아 사람들은 자기 땅을 개간하기 위해서 이렇게 불을 질러요. 근데 지금 요 시기 때 불을 지르면 말라리아 모기나 뭐 이런 게 다 퇴치된다고 하네요, 얘들이. 그래서 그 뭐 그런 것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저거 저렇게 불을 질러도 우리나라처럼 확 타진 않습니다. 저렇게 해서 밑에 있는 잡초들을 다 제거를 하면 그게 또 거름으로, 거름으로 된대요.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참 농사를 짓는 것도 보면 참 신기하고, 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나중에 요 아주 이게 되게 작은 섬이거든요. 이게 되게 작은 섬인데 저 끄트머리에 갯바위 포인트로 아주 좋습니다. 수중여가 약 한 오십 미터 이상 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좌측으로 만약에 물이 오른쪽으로 날물이 들을 적에는 저 갯바위가 아주 포인트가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나가면서 저 수중여 쪽에 요러한, 에, 괴기들이 몰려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지금 첫 수중인데 우와, 죽을 것 같습니다. 이거 우와, 파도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이거 거의 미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작은 배를 타고 지금 궁뎅이가 한 일 미터씩 떴다 떨어져요. 우와, 우와, 살려주세요. 우와, <laughs> 죽었다 이거. 아직 남은 거리도 한참 남았는데, 와, 이거 장난 아니네요. 오늘 너울이 심해가지고 저쪽 뒤에 숨어 있었는데, 우, 우, 이거, 어, 아직 가려면 한참 남았는데 큰일입니다 이거. 우, 우, 우. 아, 여러분 살아 돌아왔습니다. 죽을 뻔했어요. 죽을 뻔했어. 와, 야, 이게 지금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바다가 아주 잔잔해 보이잖아요. 지금 잔잔해 보이는데 저기 섬 끄트머리, 저희가 저 멀리 아주 작은 섬을 갔다 온 건데, 이게 여기서 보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입니다. 야, 이렇게 작은 배 타고 저 멀리까지 갔다 오는 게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이게 파도가 너울이 이 정도면은 와, 상당히 위험한 건데, 어, 뭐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 정도 노력은 해야죠 우리가. 어? 뭐 살아 돌아왔으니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아, 죽을 뻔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어제는 사실은 제가 저 섬에 혼자 갔다 왔어요. 혼자. 근데 어제도 비슷한 파도였는데, 어, 오늘은 조금 더 심했어요. 롤러코스터 타는 게 아주, 와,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아, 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이거. <laughs> 어쨌든 무사히 살아 돌아왔으니까 다행입니다. 자, 오늘 저희의 조과입니다. 조과. 조과. 와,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게 잡았습니다. 요, 요거 이제 병어 닮은 요 녀석, 요거, 요거 한번 뽑아서, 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병어입니다, 병어. 보이십니까? 오늘 제가 잡은 병어. 제 얼굴보다 더 크죠? 잘 보이십니까, 이거? 와, 이거 죽이죠? 이 녀석 한 마리, 이로 오늘, 아, 이걸 걸어냈습니다, 제가 오늘. 그것도 뱅에돔 바늘 이 호, 어, 목줄은 삼 호를 썼어요. 오늘 목줄은 좀 두껍게 썼고, 얘들이 잘라 먹어가지고, 어, 바늘 끝에다가 합사를 좀 맸습니다. 하도 얘 깨물면 그냥 목줄이 뚝뚝 끊어져가지고, 어, 그렇게 채비를 해서 해봤는데, 요 녀석을 뱅에돔 바늘 이, 바늘 이 호로 걸어냈습니다, 오늘. 야, 진짜 끝내주죠, 이거. 이렇게. 우와. 네, 여러분, 지금, 아, 프놈펜에 도착해가지고, 어제 도착했습니다. 어제. 어제 도착했는데, 너무 밤늦게 도착해가지고 지금 아시는 분 횟집에 왔습니다. 아시는 분 횟집에 와가지고 저희가 잡아온 거를 마-, 너무 많이 잡아서 세 마리만 가져왔습니다. 튀겨서 먹어보려고요. <laughs> 어, 지금 요 녀석들, 요 녀석, 요 녀석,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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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유, 카메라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여기, 여기, 요 녀석, 요 녀석 지금, 아, 어제 하루 냉동실에서 재우고 지금 가져와서, 어, 여기 아시는 분 지인 횟집에 튀겨 먹으려고 가져왔습니다. 어, 잘 잤어? 아이고, 이 녀석. 어, 냉동실에서 좀 추우겠다. 응? 어. 자, 여러분, 드디어 이제 그 쥐쥐 닮은 녀석, 요놈이, 어, 뜨거운 불에, 냉동실에 하루 있다가 뜨거운 불에 들어갔다 지금 방금 나왔습니다. 야, 요거 진짜 맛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야, 얘가요. 와, 진짜 잘 구웠네. 이거는 진짜, 야, 진짜 예술적으로 구웠다, 이거. 와, 진짜 맛있겠는데요? 이거 제가 먹어봤지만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